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왕이 성군이긴 하지만요, 다윗왕의 통치 기간에도 하나님에 의한 또 통치 이전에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물으심의 공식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 전에 죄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그 후대 후손들이 어떻게 잘 살고 뭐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조상들의 또 앞선 세대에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에 대한 그런 물으심의 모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3년 기근에 대한 원인이 바로 그것인데요. 다윗왕 때 이 3년 기근의 원인은 앞선 정권, 앞선 그 왕권을 쥔 사울왕의 실수, 의도적이죠. 의도적, 오늘 본문에 보면 학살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의도적 학살에 의한 그런 하나님의 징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기브온 사람들의 죽음, 이 학살을 사울왕은 자행을 했습니다. 여호수아 2장에 가보면 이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죠. 이방 민족인데 여호수아의 어떤 승전보, 연이은 승전보를 듣고 자진 항복을 해서 이스라엘 민족에 흡수되기를 원해서 결국엔 위장을 하고 갖은 이제 술수를 써서 여호수아 이스라엘 민족들을 속이고 이제 어찌됐든 흡수가 됩니다. 근데 이제 사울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사울왕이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정통성을 확립하고 자신의 어떤 왕권 확립을 위해서 이방 민족의 퇴치 운동을 펼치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학살이 자행된 이 기브온 족속의 사울이 이제 자행을 하죠. 근데 사울왕이 이 기브온 족속을 죽인 이 시기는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 민족에 흡수된 지 400년이 지났습니다. 400년이 지난 이후에 사울왕이 그제서야 정통성 회복이라는 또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한 순수민족, 단일민족 이런 것을 들먹이면서 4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기브온 족속들을 다 쳐 죽입니다. 거의 뭐 학살을 자행한 사건. 그 이후에 이제 오늘 본문의 3년 기근에 대한 하나님의 재앙이 시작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회개, 그 다음에 학살당한 사람들의 억울함에 대한 어떤 조치가 없는 이런 데서 하나님의 어떤 정의와 또 공평에 대한 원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모든 재해가 하나님에 대한 징벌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다윗처럼 철저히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자연재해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자연재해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이 자연재해에 대한 속단의 해석에 앞서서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철저히 물어야 합니다. 코로나가 걸렸을 때 몇몇 교회에서 얼마나 그 대상자들에 대한 악의적, 국가에 대한 매도, 뭐 악의 축 이상의 또 그 죽음도 마땅한 죽음이라고 얼마나 치부하는 교회의 소리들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에 대한 재앙이고 심판이지만 그 재앙을 해결하고 심판하는 또 다른 이 사울 가의 7명의 그 죽음도 사실 억울한 죽음이죠. 후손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죽어야 하며 사울왕이 또 죽어야 하는 거죠. 이 억울한 죽음이 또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의 본문은 그 어떠한 통쾌한 복수다 이렇게 적어놓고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언약을 깨뜨린 인간의 무지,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나 그 책임을 묻고 난 이후에는 다시 그 언약이 회복되고 그 회복됨으로 인한 온 나라에 대한 안정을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회복에 대한 포커스지, 자연재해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해석해야 하고 그 자연재해에 대한 원인이 된 사람들을 쳐 죽여야 하는 그런 원인에 대한 제거, 여기에는 오늘 본문의 포커스는 전혀 없습니다. 자연재해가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이 얕은 지식에 외쳤던 교회에 대한 메시지에 대해서 무신론자 리차드 도킨스는 이기적 유전자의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좀 더 정조준해서 불법한 자들만 심판할 능력이 좀 갖추었으면 좋겠다, 이런 비아냥거리는 글을 썼죠. 하나님이 정조준하는 그 실력이 좀 미비해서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이런 뜻이죠. 이 이유는 이 자연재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일방적 심판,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통쾌하고 얕은 지식으로 자연재해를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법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연재해가 심판이라면 자연재해 속에 우리 살아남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 앞에서는 우리들도 또한 스스로 겸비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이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철저히 엎드려서 기도해야 하는 게 우선입니다. 상대방과 나라의 민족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우리 오를 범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서 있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는 그 연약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엔 10절에 보시면 이 억울한 죽음, 7명이 당일에 같은 시간에 죽잖아요. 그럼 비가 곧바로 와야 됩니다. 그 죽음 이후에도 비가 오지 않습니다. 어떤 학자는 비가 오기까지의 시간을 카운트를 했는데요, 6개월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 학자에 의지하자면 이 죽음 이후에 해결하는 방법 이후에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징벌에 대한 통쾌함, 그 원인 제거를 하기 위한 이 모든 방법에 대한 응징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곧장 비가 와야 됩니다. 통쾌하죠. 그러나 6개월이 지체되고 비가 오지 않죠. 10절에 보시면 한 어머니가 와서 비가 오기까지 앞서 말한 학자의 그 시간을 의지하자면 6개월을 그 시체 앞에서 애통합니다. 이런 슬픔의 애곡이 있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고 다윗은 회개하죠. 요나단의 뼈를 가져다가 이 7사람, 이 죽은 사람들의 시체를 합장합니다. 한마디로 전 국가적인 국장으로 장례를 치릅니다. 자연재해에 대한 통쾌한 그런 해석으로 치다두면 이 후반부에 있는 이 사건은 기록될 수가 없어요. 7명의 시체는 그냥 널브러져야 되고 애통하거나 위로하거나 이런 6개월의 그 슬픔에 대한 장례에 대한 애통은 기록되지 말아야 되는 거죠. 14절 보세요. 그 후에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자연재해에 대한 원인에 그런 불의의 국가의 공동체 책임을 물었다 해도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들에 대한 아픔과 고통을 또한 우리는 공감해야 하고 또 그들을 위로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회복을 위한 몸짓이 하나님의 목적이세요. 어떤 원인을 제거하고 그런 것들을 죽이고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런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는 이유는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한, 회복시키기 위한 뜻이 있는 거죠. 그 뜻을 좇아 우리는 당연히 죽어야 하는 그런 사람, 뭐 그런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원인이 대상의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또 기도하고 위로하고 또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그 땅에 비를 내리셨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레셋이 다시 일어나죠. 네 명의 용사들이 또 다윗을 지키고 이스라엘 땅을 지킵니다. 혼자 독단적으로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어요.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한 사람을 앞세우지 않습니다. 공동체성을 강조합니다. 오롯이 공동체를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네 사람이 다윗과 함께 승리를 하며 이스라엘을 또 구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함께 한 걸음으로 내디딜 때 교회는 앞서갈 수 있는 거죠. 교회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연재해라든지 상대방의 어떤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경솔하게 해석하지 말고 나에 대한 삶과 경계하고 자숙하고 넘어질까 조심하는 그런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러한 사람들에 있어서 통쾌함만을 갖는 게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고 사랑함으로 그들 또한 우리의 공동체의 한 일원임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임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한 걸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또 그 올곧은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공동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